주택 가격이 오르면 출산율이 낮아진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오일 한국조세재정연구원이 지방 이전 공공기관 종사자 삼천사 명의 응답을 바탕으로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이천십삼 이천십구 년 주택 가격이 백 퍼센트 상승할 때 응답자당 출생아 수가 영 점 일, 영 점 이구 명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무주택자는 같은 기간 출생아 수 감소 폭이 영 점 이로 영 점 사오 명으로 더욱 큽니다. 또 주택 가격이 백 퍼센트 상승할 때 같은 기간 무주택자의 결혼할 확률이 최대 오 점 칠 퍼센트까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나 집값이 결혼과 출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입증됐습니다. 조세연은 주택가격 하락이 실제 출산 증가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지방 이전에 따른 기타 부정적 요인에 대한 적극적인 해소가 필요해 보인다고 제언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해당 기간 평균 출산율과 실제 출생아 수, 주택 소유 여부 등을 변수로 놓고 주택가격 상승률을 비교해 산출했습니다.